오래가는 여름 향수를 가져왔습니다. 대부분의 여름 향수는 citrus 계열의 가볍고 부담 없는 향으로 지속력이 짧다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지속시간은 일반적으로 base note의 구성이 결정짓는다고 봐야 해요. 그리고 이 지속시간의 길고 짧음은 그저 취향일 뿐이지 좋은 향수, 나쁜 향수의 기준은 결코 아닙니다. 이번 영상은 제가 갖고 있는 향수들 중 지속시간이 긴 여름 향수를 뽑아봤습니다. 첫 번째는 제가 요즘 정말 자주 언급하고 있는 겐조 옴므 마린입니다. 올해 발견한 최고의 가성비 향수 중 하나예요. 휴양지 vibe로 가득한 향에 발향력과 지속력이 어마어마합니다. 강렬한 머스크와 sandalwood 잔향인데 지속시간이 12시간 이상이에요. 두 번째는 아쿠아 디 지오 프로퓨모입니다. 아쉽게도 이 작품은 현재 단종이며 아쿠아 디 지오 Perfume으로 재출시되었다고 합니다. 오리지널 아쿠아 디 지오에서 smoky한 향과 드라이한 허브 향이 더해진 느낌으로 더 풍성하고 꽉 찬 향을 느낄 수가 있어요. 발향력도 더 좋고 지속시간도 7시간 이상은 유지가 됩니다. 세 번째는 메종 프란시스 커정의 젠틀 플루이디티 실버입니다. 상쾌한 juniper berry와 aromatic한 향들과 깔끔한 암브록산과 머스크 계열의 잔향이 특징이죠. 커정의 향수답게 성능이 정말 우수하며 지속시간은 7시간 이상입니다. 네 번째는 스테판 험버트 루카스의 갓 오브 파이어입니다. 시큼한 그린 망고 향수인데 정말 리얼한 망고 향을 구현해냈고 살짝 가죽의 향이 느껴지고 oud note와 암브록산이 느껴지는 woody하면서 묵직한 잔향이 특징이에요. 발향은 보통보다 약간 좋은 정도지만 지속시간은 거의 10시간 가까이 유지가 됐습니다. 마지막은 니샤네의 하지밧입니다. 파인애플과 citrus가 시작부터 폭발합니다. patchouli도 강렬하며 earthy하고 묵직한 잔향이 특징이에요. 역시나 암브록산 계열의 향료 비중이 높은 것 같고 덕분에 좋은 발향력과 12시간 이상의 좋은 지속시간을 보여줍니다. 오늘 소개한 이 향수들은 저는 보통 두세 번만 뿌리고 나갑니다.